오늘은 제가 콘서트를 하고 왔습니다. 생일 소원이요? 람보르기니요. <laughs> 잠깐만. 안경 좋아? 안경 쓸까 말까? 이용수 울보. 빽! 생일 서프라이즈 뭐 있어요? 제가 서프라이즈 아니에요? 아, 제가 서프라이즈 아닌가요? 혹시 뭐가 더 필요한가요? 오, 12시다. 12시입니다. <laughs> 짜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용수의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엄마. 엄마 인사해줘.
안녕하세요.
<laughs> 낳아주셔서 감사하대.
우리 온리원오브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앞으로도 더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해요. 라이언 사랑해요.
<laughs> 근데 라이언 그거 알아요? 저희 엄마 사투리 심해요?
<laughs> 엄청 심해요.
<laughs> 엄마가 사투리 걱정 엄청 해가지고 사투리 한번 해주세요. 엄마 모른 것 같은데?
나 진짜 심한데 사투리.
<laughs>
아니 내가 서울 가면 너무 사투리가 심해가지고 쪽팔려서 말을 못하거든.
아, 진짜?
너가 사랑받고 같이 있으면 느끼길 바래. 아들 사랑해.
엄마 이거 좀 그 멘트가 어머니 최애 등극이야? <laughs> 우리 엄마 최애야? <laughs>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라이언. 사랑해요. 용수 생카 가? 갈까요? 어디 갈까요? 와줘서 고마워요. 라이언 서프라이즈 하나 해줄까? <laughs> 끄기 전에 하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끄지? <laughs> 딱 끄기 전에 딱 한마디 하고 딱 가고 싶은데 어떻게 끄지 이거? 난 내일 생일 카페 갈 거다. <laughs> 생일 카페 갈 거다 나는.